아, 오늘 그 딱영어연구소에서 또 이렇게 디지로그 자료정리 컨설팅 이렇게 했었는데요. 요거 한번 듣고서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. 요거 저거 저 좀 갖고 오게. 네.
아, 제가 들으면 되나요?
네네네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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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보여드리게요. 요렇게 요렇게 또 만들었습니다.
아, 네.
<laughs> 네.
오늘도 즐거운 시간, 좋은 시간 많이 보냈고요. So I just had a class with uh, Mister Park and it was a very nice class and I'm so pleased to have a class with him. So maybe we will continue to have classes together. So let's see you again, guys. Bye.
번, 번역 좀 해주세요. <laughs>
어, 어, 오늘 이 클래스 가졌는데요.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었고 마케팅적으로 그다음에 자료 관리 측면에서 음, 고민이 많았는데 아무튼 크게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
음. 네.
그래서 계속해서 컨설팅 받을 거예요.
네.
이렇게 해서 회사 시스템을 하나씩 하나씩 구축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음, 하나씩 하나씩. 음.
어, 얼굴에 기름이 많네요.
오늘 벌써 사 주, 사 주차 이렇게 또 했는데 하여튼 또 계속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, 오늘도 너무 감사합니다.
화이팅. 감사합니다.